딱 잡으세요. 여기 이것 경계선 아니에요. 여기 그렇죠. 저서 오세요. 넘어오세요. 이렇게. 자, 이 손 이렇게 오세요. 끼세요. 끼세요. 오케이. 팔 피세요. 예. 자, 여기서요. 이제 요 부위로 느낄 거예요. 요 부위로. 다른 거 느끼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힘 빼세요. 지금 이거, 힘 빼세요. 힘 빼시고요. 요거 뼈 느껴지세요? 요 뼈? 자, 힘 빼세요. 요 뼈. 그렇지, 그거. 그거. 그 뼈에서 툭. 뼈에서 툭 떨어지네.
떨어져.
툭. 요만큼. 요만큼. 요거예요.
아, 요거예요?
요거,
잘못했네, 지금.
요거는 요 정도 빼주고 됐어. 오세요. 걔를 좀 넓게 잡으세요. 약간 밀릴 것 같아요. 그렇지. 손 반 이렇게 잡으세요. 됐어요. 됐어요. 자, 기대세요. 기대면서 올라왔다가 기대면서 꾹, 셋. 기대면서 꾹, 셋. 자, 기대면서 꾹, 셋. 기대면서 꾹. 근데 약간 이렇게 하세요, 지금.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팔을? 꾹, 셋. 정면 밀리지 않게끔. 아니야, 몸이 해야 되는데 팔이 미니까 그래요, 지금. 상체만 올라왔다가 상체만 아니요. 상체만 올라왔다가 상체만 내려가세요. 팔은 놔두고 상체만 내려가면서 요 점에서 팔만 툭 던지고, 요 점에서 팔만 툭 던지고, 이렇게 상체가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팔 툭 던지고 여기서 툭 던지고 해야죠. 툭, 둘, 셋, 둘, 셋, 둘, 셋.
<laughs> 죽는데, 지금.
자꾸.